역대상 12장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돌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부아 사람 스마아의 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웨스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도 사람 예후와 기부온 사람 곧 30명 중에 용사요. 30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또 예레미아와 야시엘과 요한안과 그데라 사람 요사밭과 엘루세와 여리못과 부아리아와 스마리아와 하룹 사람 스바디아와 고라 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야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소부암이며 그돌 사람 여로함의 아들 요엘라와 스바디하더라갓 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우두머리는 에세리요. 둘째는 오바디아요 셋째는 엘리아비요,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아요, 여섯째는 아떼요, 일곱째는 엘리에리요, 여덟째는 요하나이요 아홉째는 엘사바시요, 열째는 예레미아요, 열한째는 막반네라. 이 가짜손이 군대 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백부장이요, 그큰 자는 천부장이더니. 정월에 요단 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베냐민과 유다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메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에 그때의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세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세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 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할 때에 문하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합니다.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에 문하세 지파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밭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밭과 엘리후와 실르데인이 다 문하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대를 쳤으니 그들은 다큰 용사요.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그때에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함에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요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6,800명이요. 시모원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7,100명이요. 레위 자손 중에서 4,600명이요. 아론의 집 우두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3,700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22명이요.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서 유명한 큰 용사가 2만 800명이요. 문나세 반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왕으로 삼으려 하는 자가 1만 8,000명이요. 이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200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스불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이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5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지휘관 1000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3만 7천 명이요. 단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2만 8,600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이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4만 명이요. 요단 저편 루벤자손과 가짜손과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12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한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이사갈과 스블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기쁨이 있음이었더라.